호라. 망했어. 안 할 걸 그랬어.
그런데 여쭤볼 게 있는데 백십 킬로그램에 근골격 사십, 체지방 삼십. 얼굴을 이렇게 얼굴을 찍은 다음에 한쪽 얼굴 골 뭐 어쩌고저쩌고 헬스가 물이 있는지 사무직이라 좀 부족이 원인인지
자기 숙주 이거 다 먹어버려야 돼서 이걸로 건물 만들어도 돼?
좋아.
응.
아, 귀여워.
할 게 없어서 왔어.
자전거를 타든 오토바이를 타든 달리기를 하든 등산을 하든 그 코스.
일로 와.
너가 봐.
머리 묶으니까 이쁘다.
끝이야?
어?
끝이야? 이제 밥이야. 저, 저기야. 자, 이제 밥.
아! 내 옆에 먹을 게 있어. 내 옆에, 내 옆에 먹을 게 있어.
야!
어.
지금! 밥!
밥이야?
응.
어, 어, 여기 어디지? 정신 돌아왔어. 아! <laughs>
네. 오키대? 오키대, 오키대? 오키대? 너 오키대 나 봐봐. 나 화장 어때, 오늘?
이쁘네. 제일, 제일 이쁜데, 이게, 이게? 제일 이쁜데? 지금 장난 아니야. 미스 코리아야? 미스 재팬이야? 미스 자판? <laughs> 미스 자판?
그거밖에 없어? 나 머리 묶는 게 좋아? 내리는 게 좋아? 푸는 게 좋아?
원래 푸는 게 좋아. 근데 가끔씩 한번 묶으면 좋아.
어제랑 다른 부분이 없어?
있어.
어, 뭔데?
눈 쪽이 좀 많이 달라졌어, 눈.
어.
아이라인 안 그렸나?
아,
아닌데. 뭐지? 뭔가, 뭔가 좀 더 연해진 느낌인데, 어제보다. 블러셔? 마스카라?
진짜 모르겠어?
아!
어.
그거 바르는 거.
바르면 뭔데?
파우더, 파우더.
아니야, 아직 가까이서 봐봐. 보라.
앞머리?
어.
아이, 아이, 앞머리 그 사기지. 아, 피부 얼굴 달라진 거면서 앞머리 어떻게 맞춰.
야, 앞머리!
그러니까 앞머리가 말했잖아. 내가 앞머리 이랬잖아.
그 앞머리 뭐 했어?
앞머리 이렇게 내려, 이렇게 내렸잖아.
그럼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는데?
그러니까 앞머리가 원래 이렇게 없었는데 이렇게 생겼어.
어. 그러면?
아, 자른 거야?
어.
어? 진짜로?
야!
그 잠깐 그냥 잠깐 만들 수 있는 거 아니야 원래?
아, 잘랐어! 야, 잘랐다니까? 나 원래 길었어.
잘랐어? 아, 에바야. 왜 잘랐어?
야!
아,
자기야, 나 지금까지 조금씩 자르면서 여기까지 온 거 알아?
진짜? 몰랐어.
봐봐, 일어나봐.
아, 알고 있었어 처음부터.
야, 일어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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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나봐. 나 화장실 와봐. 이제 진짜 잘랐어. 이렇게 찍고 있었어.
뭐야, 진짜네?
어땠어? 야, 나 이만큼 이게 이게 세 번 잘랐는데 역시 너는 역시
아, 알고 있었어. 이거 다 눈치채고 있었지.
와, 너 장난 아니네. 많이 잘랐지롱. 어땠어? 내 앞머리 어때?
아, 너무 이쁘고 너무 잘 어울려. 완전 최고야.
이상해? 아니 근데 내가 일부러 이렇게 해놨는데 그래도 넌 몰랐잖아. 예. 아, 망했어. 안 할 걸 그랬어.
내가 했던 멘트 다 나왔겠네.
<laughs> 맞아.
유이토, 僕の名前ジラです。 유이토.
날개뼈의 가동이 큰 사람, 이런 사람들은 운동 전과 운동 후에 골격이 아예 다른 새끼처럼 겁나게 커집니다. 근데 반대로 꽤 체격이 컸어도 날개뼈가 잘 안 움직여지는 사람, 날개뼈의 가동성이 떨어지는 사람은 이렇게 힘들다 해가지고 평행봉에 올라가서 버티는 것처럼.
근데 여쭤볼 게 있음. 백십 킬로그램에 근골격 사십, 체지방 삼십팔인데 식단하고 너무 유산소 가기 싫어요. 그런 마음이면 빼줘. 자, 너가 생각을 해봐. 진짜 이태원 클라스를 보진 않.